가정에서 함께하는 귀한 일꾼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이 함께합니다. 자, 오늘 우리 디모데 후서 4장 마지막 부분 보겠습니다. 9절부터 보면 마지막 이 디모데 후서의 어떠한 타락의 어떤 결과적인 모습과 결론에 대한 말씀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먼저 어제 8절까지 했죠. 오늘 9절이죠. 한번 9절 읽어보니까 너는 어서 속히 내게 오라. 이제 바울이 이제 감옥에서 이제 로마 두 번째 로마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히 네로 황제의 핍박이 있어서 교회의 어떤 지도자들이 다 붙잡히게 되죠. 그래서 그냥 감옥에서 그냥 마지막 순교일 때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아주 친밀한 마음으로 너는 어서 속히 내게 오라. 아마 바울은 그 디모데가 영적인 자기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의 그런 관계처럼 아주 친밀하고 자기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동역자요 또 영적인 그러한 관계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사역자끼리 이렇게 친밀하고 하나가 돼서 안에 있는 깊은 마음을 다 말할 수 있다. 뭐 교구도 마찬가지죠. 교구장과 또 지역장과 또 지역장들도 우리 지역 식구들, 우리 부지역장이나 구역장이나 한두 분과 자기의 사역과 봉사, 섬김에 대해서 솔직히 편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동역자가 있는 것은 큰 축복이 아닌가. 그래서 아주 말을 아주 친밀한 마음으로 너는 어서 속히 내게 오라, 이런 말씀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10절 보니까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 이제 데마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렸다. 그 우리 8절에 보니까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가 있습니다. 한편 이 세상에는 두 부류 믿는 사람들이 있죠. 하나는 정말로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가 있고 또 반대로 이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마 데마도 처음에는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에 참여를 했지만 바로 또 세상에 미혹되고 육신의 정욕에 미혹돼서 특별히 사도 바울과 함께 했지만 사도 바울의 사역을 버리고 사도를 버리고 세상으로 나가는 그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종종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여 뭐 데살로니가로 갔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아마 뭐 어쩌든지 뭐 그곳이 아마 데마가 출발지, 자기의 고향 거기에서 살았다가 구원받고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그는 어찌하든지 다시 글로 돌아갔다는 그런 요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그냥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 이런 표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성경을 해석할 때 그레스게 또 디도는 우리 디도서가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그레스게와 디도도 이게 바울을 버리고 간 것인가, 아니면 그냥 스스로 나간 것인가. 사실 나는 교회는 영적인 하나의 큰 흐름이 있죠. 사도가 있고 교회를 치리하는 목회자가 있고 제1등군 집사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나는 하나의 큰 사역 가운데 이제 사도가 이제 뭐 이게 어떤 교회를 개척을 하고 교회를 세울 때마다 그 지역에서도 또는 사도로서의 교회로 파송을 하고 담당하게 되는데, 아마 이 두 사람은 그레스게와 디도는 아마 자기의 뜻을 따라 자기 생각을 따라 뭐 특별히 이게 바울이 너는 일로 가라 이렇게 명하지 않았는데 자기가 스스로 선택해서 바울을 떠나 그곳으로 갔다는 그런 뜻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11절에 보니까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리라. 사실 로마 감옥에 있으니까 또 실제로 이 사도 바울을 영적으로 돕고 그 모든 교회의 사역을 감당하고 도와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데마는 바울을 떠나 세상으로 돌아갔다는 표현도 기록되어 있고, 그래서 지금은 누가 남아있냐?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 사실 항상 사도 바울의 주변에 많은 동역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때 또 사도 바울이 이 우리 핍박에 의해서 감옥에 갇히니까 많은 사람들이 흩어지고 떠나게 됐습니다. 꼭 감옥에 있다고 주변에서 그냥 로마에 갔던 시에 머무르면서 자주 면회도 가고 앞으로 교회 사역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될 것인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 것인가, 이렇게 동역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또 감옥에 있으니까 필요한 것들을 우리가 조달도 해주고 필요한 걸 채워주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다 떠났고 여기 보니까 누가만 남아있다. 여기선 누가는 아마 이게 누가복음을 쓴 사람을 말하고, 여기도 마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는 처음에는 1차 선교 여행 때 조금 힘들어서 다시 선교를 포기하고 돌아간 그런 사건도 있지만, 그러나 그는 끝까지 신실하게 아마 우리 바울을 지켰던 마가복음을 쓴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이야기를 쫙 합니다. 그래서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할 것이다. 그러면서 12절에 보니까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그러면서 에베소, 디모데가 이렇게 오게 되면 교회에 또 이렇게 에베소 교회를 같이 치리하고 이끌어갈 사역자가 필요한데 바로 여기 보니까 두기고를 내가 에베소에 보냈다 이런 뜻으로 말씀하면서 이제 전체적인 소아시아 지역의 교회에 대한 어떠한 안배, 파송, 또 어떤 사역자를 세우는데 사도 바울이 주도적으로 모든 일을 했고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일단 하나님의 교회를 세울 때 교회를 잘 이끌어가야 되고 세워줘야 되는데 이렇게 보낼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큰 축복입니다. 우리 뭐 조영기 목사님도 뭐 저도 목사님의 파송을 받고 카자흐스탄에 갔었지만 뭐 그 당시만 해도 이 많은 사람이 러시아 쪽에 공산주의 70년 동안 있었던 공산주의가 무너지면서 복음의 문이 열렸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가야 되는데 막상 갈 지역은 많은데 갈 사람이 없으면 얼마나 그것이 슬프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그래서 이렇게 파송되고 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참 기쁨이 되고 자랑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두기고는 에베소로 내가 보냈다 이런 뜻을 말씀을 합니다. 이제 13절에 말합니다. 내가 올 때 내가 드로아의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이제 마음이 드로아는 그 소아시아 지역 또 마게도냐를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이 환상 가운데 마게도냐인들이 내게 오라 우리를 도우라 이런 환상을 보는 그 지역이 드로아인데 그 가보의 집에 내가 둔 겉옷을 그냥 겨울이 다가오니까 외투 같은 것을 지금 가지고 와라 이렇게 말씀도 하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종이에, 가죽종이라는 것은 나는 그 당시만 해도 나는 이렇게 두루마리에다가 글을 이렇게 많이 썼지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 아마 양피지 같은 거기에 우리가 양의 가죽으로 내가 거기다 성경을 글씨를 썼기 때문에 아마 성경에 있는 말씀들일 겁니다. 그래서 그 성경책을 갖고 와서 바로 내가 읽을 수 있도록 나를 도우라 이렇게 말씀을 쭉 합니다. 친밀한 마음을 갖고 사람들의 설명을 쭉 하면서 이제 다시 한번 14절에 보면 이렇게 디모데에게 말 경고 아니 이렇게 주의하라고 말씀하는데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알렉산더라는 이제는 우리가 이 사람 이름이 거론이 디모데 전서에도 거론되고 특별히 이제는 디모데 전서 같은 1장 20절에 보면 아주 디모데 우리 바울의 사역을 반대했던 20절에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다 이렇게 이름을 거론을 딱 합니다. 아마 사도 바울 교회의 사역을 아주 반대하고 잘못된 이단적인 가르침을 자꾸만 교회에 들어와서 퍼뜨렸던 악한 가라지 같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름을 사도 바울의 성령 인도에 따라 이름을 가장하게 거론하죠. 그래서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다. 그러면서 이 이름이 몇 번 거론이 되죠. 그리고 뭐 2장 디모데 후서의 2장에 이름이 또 몇 사람이 거론돼요. 2장 17절에 보니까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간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노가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몇 번 말하죠. 그러니까 몇 사람의 이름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후메내오, 알렉산더, 빌레도 이렇게 말씀하면서 오늘 마지막에도 다시 한번 알렉산더가 나에게 해를 많이 입혔다. 그러면서 그냥 바울이 뭐 자기가 그를 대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다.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15절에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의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 가라지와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외적 교회 안에는 이렇게 알곡과 가라지가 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니까 사실 외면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알곡과 가라지, 밀을, 그 당시 자는 그들은 밀가루를 주로 심어서 밀을 먹으니까 밀이 자랄 때 그냥 가라지가 생긴다고 보통 말해요. 그럴 때 밀을 심으면 거의 이제 추수할 때까지, 수확기가 될 때까지는 이 밀과 가라지가 자라는 게 거의 똑같답니다. 구분이 거의 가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더라고요. 뭐 저는 자세히 본 적은 없지만 거의 똑같이 자라는데, 다만 이제 수확기가 되고 추수기가 돼서 열매가 마지막 맺힐 때 밀은 이렇게 누런 황금색의 알을 맺는데 이 가라지는 검으면서 알곡이 안 생긴다. 마지막에 나타난다. 그 보통 일반적으로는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밀과 가라지를 보기를 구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누가 밀인지 누가 가라지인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모르죠. 그러나 특별히 드러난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어떤 가라지로 사람이 드러날 때는 절대로 그런 사람과 함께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신중함 가지고 저 사람이 가라지 같을 거야 말하는 거 보면 그렇게 해갖고 사람을 대적해서는 안 될 것이고, 일단 가라지의 모습이 확실히 나타날 때는 우리는 그와 단절해야 되고 그를 내보내야 된다는 그러한 교회의 어떤 치리의 이해를 갖고 있어야 된다. 그런데 우리 스스로 저 사람이 가라지 같다 이렇게 말하면 어떤 증거가 확실하지 않까지는 그러면 또 안 된다는 그런 조심도 필요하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말씀에 또 다시 한번 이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도 그 사람을 주의해야 된다.
그가 우리의 말을 심히 대적하였다. 그러면서 항상 교회 사역에는 사역자들도 종종 이 지도자들을 떠날 때도 있고 반대할 때도 있고 아예 악한 자가 돼서 대적하고 그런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영적으로 이렇게 하락할 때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죠. 하나는 이게 아예 그 사역자를 대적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아예 그냥 교회를 떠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고 우리가 분명히 항상 깨어 근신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이 돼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견딜 수 있는, 참을 수 있는 그러한 은혜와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할 것이다. 16절 읽어보니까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한 한 자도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우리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이것은 나는 교회의 마지막 상황을 우리에게 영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그림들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교회가 날이 갈수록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교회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죠. 구약에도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갖고 하나님을 섬기고 결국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구원자이시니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될 것이고 모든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결국 이스라엘의 구약의 결과는 뭡니까? 멸망을 합니다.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는 멸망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사실 역사예요. 우리는 그냥 소망을 많이 갖죠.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나는 다 잘 될 거야. 모든 것이 끝이 좋을 거야. 우리의 끝, 다음 시대, 영원한 시대는 좋을 겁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 악한 자, 마귀, 어둠의 영들이 역사하기 때문에 신앙을 끝까지 지키고 이기는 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대한 너무 긍정적인 소망, 앞으로 부흥도 잘 되고 잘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마지막 시대는 신실한 사람만 남는 그런 시대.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끝까지 신앙을 신실하게 새벽을 깨우고 교회를 지키고 말씀을 지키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런 믿음의 사람, 이기는 사람이 돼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대는 모든 성도가 하나님 나라를 이끌어온 것이 아니라 그 중에 몇몇 끝까지 믿음을 이기는 자를 통해서 하늘나라 이 땅에 세워지는 것이다. 여기 보니까 다 나를 버렸다. 그러나 우리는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우상에, 뭐 구약 같은 경우에는 바알에 무릎을 꿇지 않는 70명을 하나님 예비해 놓으신 거죠. 이 땅에 세상에 우상에 무릎 꿇지 않는 참 신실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일꾼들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것을 믿고 소망을 갖고 주님을 기다려야 될 것이다. 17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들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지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돼요. 사실 그 말씀이 지금까지 우리까지 전파돼서, 믿으시면 아멘. 우리가 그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변화받고 하나님 일꾼이 되어준 줄 믿습니다. 특별히 뒤에 보니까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다. 사자 입은 그만큼 알렉산더 이런 반대하고 대적하는 자들의 어려운, 아주 사자 입이 아주 무섭고 아주 험악한 그런 상황을 말하는데 그들이 사도 바울을 아주 심하게 괴롭혔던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조용기 목사님과 우리 총장님도요, 몇몇 일꾼 사람들이 얼마나 괴롭히는지 제가 봐도, 그래도 우리 목사님은 끝까지 대적하지 않고 그냥 끝까지 참고 뭐 재판을 걸면 재판을 <laughs> 당하고 이렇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끝까지 견디는 모습을 보고 제가 은혜를 받습니다. 저 같으면 그렇게 안 할 텐데 어쩌든지 목사님은 그래도 어떻게 내가 목회자로서 성도와 이렇게 재판 싸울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 그 수모와 수치와 부끄러움을 끝까지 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주 생각지 못할 정도로 대적하고 반대하고 악한 그러한 영에 붙잡혀서 여기 보니까 그렇게 말하죠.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지심을, 그래도 결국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그런 역사가 있었다. 이런 과정을 보면 어떻게 보면 우리 목사님 당하는 이렇게 어려움들이 아주 바울처럼 성경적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요, 사실 우리 목사님 워낙 몇백 년 만에 나오는 그 세계 최대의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우상화될 가능성도 많죠. 많은 사람들이 존경을 하고 따르지만, 그런데 그러려면 사람들이 교만해진대. 하나님이 늘 목사님을 여러 가지 환경과 어려움으로 낮추고 낮추고 낮추셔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종종 우리 목사님 이렇게 뵈면 더 신실하시고 더 겸손해 주시고, 왜? 하나님이 그만큼 사랑한다는. 그러니까 우리에게 고난과 어려움은요, 우리가 뭘 잘못돼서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지키고 보존하기 위한 거예요. 그리고 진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내가 열심히 믿는데 이렇게 힘든가? 그것은 진짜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고 보존하기 위한 거예요. 사람은요, 잘 되고 가만 놔두면요 다 교만해집니다. 다 세상으로 빠져나갑니다. 돈이 많으면 다 주일날만 이렇게 새벽에도 나오다가 사업도 너무 잘 되면 새벽에 안 나옵니다. 바빠서 일하기 바빠 피곤해서. 다 모든 것이 그런 것인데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다. 이 사도 바울의 사역을 보면 점점 끝이 실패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우리 하나님이 그를 강력하게 붙잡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다.
18절에 보면 놀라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한번 읽어보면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게 주께서 나를 이 모든 악한 일에서 나를 건져내실 것이다. 그러면서 그 뒤에 뭐라 해서 또 그의 어디요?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이 뜻은요, 아주 영적으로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지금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 천국에 들어갔다는 안 들어갔다는 거예요. 어? 여기 보니까 천국에 들어갔다는 거 안 들어갔다는 거예요. 안 들어. 지금 뭐예요? 이제 보니까 이제 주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국이란 단어는요, 보상이란 단어입니다. 여러분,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죄사함 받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근데 우리가 말하는 죄사함, 구원, 영생이란 단어와 천국이란 단어는 달라요. 근데 우리 하나님 나라는 거듭나면 들어갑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어디 들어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니까. 그러나 천국은 여러분, 하나님 나라, 천국은 우리 한국말로 우리가 한자어니까 이게 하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하늘 나라는 단어가 다시 달라. 천국은 마태복음에 보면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뛰어나야 된다. 뭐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에 들어가지 않는다. 하나님의 뜻대로 들어간다. 이런 표현들이 많아요. 어린아이 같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천국은 어떤 요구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영생 얻는 것은 믿음으로 받아요. 그러나 천국은 우리가 수고하고 하나님께 헌신할 때 최고의 보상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이라는 여기 단어, 지금 이제 주님 말씀하죠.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이제 주님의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최고의 왕국의 최고의 다스림에 참여하는 축복이다. 모든 사람이 왕이 되지 않죠. 그리스도와 공동왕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천국은 바로 그리스도의 통치에 참여하는 최고의 축복을 말하는데, 바로 이제 사도 바울의 모든 사역이 끝날 때 하나님께서 최고의 영광의 자리에 주실 것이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줄 믿습니다. 19절과 20절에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렀고 드로비모는 병들어 밀레도에 두었노니. 이런 말씀이 기록돼요. 여기에 보면 아주 신실한 사람들의 이름이 거론되죠. 이제 브리스와 아굴라, 아주 최고의 집사들이었어요. 집사 부부. 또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끝까지 바울을 돕고 헌신했던. 또 20절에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렀고, 그러면서 사역자 에라스도를 고린도에 다시 한번 파송하고 교회를 이끌고 하시고, 또 드로비모는 병들어 밀레도에 두었다. 이렇게 하면서 참 특이한 말씀이, 드로비모는 아마 이제 나이가 있고 사역을 하다가 아마 몸이 아파서 병들어서 그냥 사역을 여기서 쉬라고 그 밀레도에 두었다, 이런 표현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사실 사도 바울은 성경에 보면, 사도행전에 보면 그에게 은사가 많았죠. 그가 뭐 기도하고 그의 뭐 여러 가지 사역을 할 때마다 놀란 기적과 귀신의 떠나감도 많았는데, 이 마지막 부분에는 이 아픈 자들, 그러니까 사실 신앙에는 초창기에 처음 할 때는요 은사의 표적을 많이 보여주셔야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병도 많이 고쳐주시고 아주 치유도 해주시고 응답도 잘 주시는 것처럼 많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교회가 영적으로 이렇게 성장하고 성숙해지면요, 그런 은사들의 모습이 많이 나타나지 않죠. 왜? 우리의 신앙은 은사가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의 신앙의 목적은 여러분들이 여러분 안에 계신 생명이신 그리스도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아들로 온전히 세워지는 게, 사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뭐 기적과 응답 받아도 다 교회를 떠난 사람 많습니다. 교회에 왜 병 났고 그냥 병 났고 기적을 받지만 기적은 또 1년 지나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또 세상으로 나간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이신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여러분 안에 소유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는 여기 마지막 부분에는 특별히 그냥 바울이 열심히 이 사람 병 들었는데 치유해주고 그러면 되는데 그런 말씀이 기록되지 않죠. 디모데 같은 경우에도 늘 속이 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뭐 기도해서 나라 이런 말하지 않고 그냥 조금씩 포도주를 마셔서 위를 잘 달래서 건강을 잘 지켜라, 이렇게 인간적으로 말을 많이 합니다. 왜? 마지막 우리의 신앙의 삶은요, 정상적인 그리스도와 하나 돼서 사는 사람입니다. 꼭 기적을 늘 바라보고 이 시대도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꾸만 은사, 예언, 이상한 그런 걸 표적을 보려고 신앙생활, 그건 다 초창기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돼서 여러분이 성령을 따라 사는 믿음의 사람, 그런 은혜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이다. 자, 오늘 뭐 마지막 날이니까 끝까지 한번 할까요? 21절에 보니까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내게 문안하느니라. 그래서 이 로마에 있던 많은 참된 집사들, 일꾼들의 안부를 다시 한번 전하면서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도 뭐냐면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사역을 했고 이제 선교사에서 그냥 오래 했죠. 16년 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칭케트 교회 집사들의 생각이 쭉 나요. 천국 가신 집사도 많고, 그리고 또 지금도 남아있는 집사가 많은데 이렇게 그들에게 편지를 쓰고 싶다, 이런 감동이 들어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쓰죠. 뭐 이렇게 여러, 여러 가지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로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내게 문안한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섬길 때 끝까지 영적인 사역자들과 함께 동역하면서 사랑하면서 하나 되면서 서로를 기억하고 서로를 축복하고 또 천국의 하나님의 상급을 기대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런 것을 갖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2절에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에 이 마지막 교회가 하락하고 침체되고 영적으로 이렇게 타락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길 수 있는 길은 딱 두 개입니다. 오늘 말씀에 답이 있어요. 바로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하기를, 그 다음에 은혜가 너희 함께, 이 두 가지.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영, 심령을, 영, 우리 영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은혜를 알아야 돼요. 이 두 가지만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어떤 상황도 이길 수 있다. 왜? 우리 거듭난 영 안에 바로 성령이 와 계시고 또 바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은혜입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내주하시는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에게 만질 때마다 여러분들은 은혜를 갖게 돼요. 은혜는 진리를 뜻합니다. 예수님은 사실 은혜와 진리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말씀이 육신에 오셨을 때 뭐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그래서 진리라는 것은 실제라는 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님을 만날 때 참을 갖는다는 거예요. 실제를 갖는다. 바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영 안에 충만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속사람으로 강건하고 은혜가 무엇인가, 은혜가 내 안에 계신 예수구나, 그것을 붙잡을 때마다 모든 실제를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허상이 아니라 망상이 아니라 참된 것을, 어떤 하나님을 진짜 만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 안에 여러분들이 여러분 안에 계신 은혜를 깨달으면 하나님을 이렇게 실제 만지게 될 것이다. 느끼게 될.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을 만지면 다 이깁니다. 어떤 환경도 승리할 수 있다. 뭐 축복을 누리고 뭐 승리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만나면 어떠한 빛과 반대의 세상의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바로 영과 은혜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에게 영이 있고 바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나의 은혜다. 그럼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실제를 가짐으로 승리를 지킬 수 있을 것이다. 모든 타락을 이길 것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디모데 후서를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바울의 마음을 알고 또 디모데의 마음을 알고 모든 사역자의 마음을 알고 충성된 일꾼들의 마음을 알게 도와주셔서 어떠한 환경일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함께하는 동역자로 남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